최근 전 세계는 한 가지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일주일에 사 일만 일하면 더 행복해질까? 이 질문이 던져진 배경에는 팬데믹 이후 달라진 우리의 삶이 있습니다. 사실 주 오 일 근무제가 정착한 지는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산업혁명 당시에는 주 육 일, 심지어 칠 일까지 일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십 세기 초반 미국의 자동차왕 헨리 포드가 생산성 향상과 근로자의 삶의 질 개선을 목표로 주 오 일제를 도입했고 점차 전 세계적으로 보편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주사일제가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경제적인 효과입니다. 뉴질랜드의 기업 Perpetual Guardian은 주 사 일 근무를 시범 도입한 후 생산성이 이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일본 지사에서도 근무 일수를 줄였더니 생산성이 무려 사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아이슬란드에서는 공공부문과 민간 기업들이 참여한 대규모 실험에서 생산성이 유지되거나 개선되었고 노동자들의 만족도는 크게 높아졌습니다. 실제로 영국의 싱크탱크 Autonomy와 Cambridge 대학이 공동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주 사 일 근무를 도입한 회사의 직원 칠십일 퍼센트가 일과 삶의 균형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 회사들의 이직률은 오십칠 퍼센트나 감소했으며 업무 효율성도 증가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일과 삶의 균형입니다. OECD 보고서에 따르면 긴 근로시간은 건강 악화, 스트레스 증가, 번아웃을 초래합니다. 영국에서 진행된 사 일제 근무제 시범 운영 결과 직원들의 스트레스 수준이 평균 삼십구 퍼센트 감소했고 건강이 개선되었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이 실험에 참여한 기업의 무려 구십이 퍼센트가 주사일제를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단지 업무 시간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근로자의 건강을 돌보는 기업의 책임을 강조하는 흐름입니다. 세 번째는 인재 확보 경쟁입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직원의 칠십칠 퍼센트가 주사일제를 제공하는 기업에 더 오래 머물겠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밀레니얼과 Z세대는 높은 연봉보다 일과 삶의 균형을 더 중요시합니다. 주사일제는 우수한 인재를 유치하는 경쟁에서 강력한 무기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스웨덴의 한 아이티 기업은 주사일제를 도입한 이후 지원자가 이 배 이상 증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네 번째는 환경적 측면입니다. 주사일제를 도입하면 주 일 회 출퇴근이 줄어들면서 탄소 배출량이 최대 삼십 퍼센트 감소할 수 있다는 연구가 발표되었습니다. 영국의 환경단체 Platform London에 따르면 전국적으로 주사일제를 도입할 경우 연간 일억 이천만 톤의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교통량 감소로 인한 대기오염 감소, 도시 혼잡 완화 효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가 갈등 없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기업과 국가가 여전히 망설이고 있습니다. 특히 중소기업은 근무시간 단축이 생산성을 오히려 떨어뜨릴까 걱정합니다. 미국 소상공인협회 엔에프아이비의 조사에 따르면 중소기업의 육십삼 퍼센트는 주사일제가 운영상 불가능하다고 답했습니다. 근무시간이 줄어드는 만큼 업무 강도가 오히려 높아져 직원들의 스트레스가 더 커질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그런데 최근 전 세계가 마주한 경제적 어려움과 노동력 부족 문제는 이 망설임의 반전을 가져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본은 공무원을 대상으로 본격적인 사일제 근무를 시행할 예정이며 벨기에와 아이슬란드, 호주에서도 활발히 시범 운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벨기에 정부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법적 근거를 마련해 노동자들이 자율적으로 주사일제를 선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결국 이 흐름이 향하는 곳은 명확합니다. 우리는 지금 일을 위한 삶이 아닌 삶을 위한 일을 선택하려 합니다. 이 과정에서 나타나는 갈등과 우려는 자연스러운 변화의 과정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제 더 많은 나라와 기업들이 주사일제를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사일제 근무제, 과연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꾸게 될까요? 그 끝에는 더 행복한 삶이 기다리고 있을까요?